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세움복지관입니다.
여러분 지하철 많이들 타시죠? 저도 자주 이용하는데요.
우대 교통카드를 이용하면 무료로 지하철을 탈 수 있어서 저도 자주 타요. 근데 가끔 교통카드를 깜빡 두고 나올 때가 있어 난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가락시장에 가기로 한 기준님과 미희님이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기준아, 오늘 가락시장 간 날이지? 교통카드 챙겨왔어?
어떡하지? 깜빡하고 집에 두고 왔네. 그럼 오늘 못 가는 걸까요?
걱정하지 마. 나한테 방법이 다 있어. 따라와.
자신감 있는 미희님과 그런 미희님만 믿고 따라가는 기준님이다.
교통카드가 없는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무사히 수서역에 도착한 기준님은 미희님에게 질문한다.
수서에 왔는데 밤이 누나 어떻게 하면 되나요?
따라해봐.
먼저 우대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사람 모양이 그려져 있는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4번 칸에 복지카드 사진을 아래로 향하게 하여 올려둡니다.
그리고 우대권 몇 장이 필요한지 선택합니다. 선택하신 후 신분증을 가져갑니다. 여기서 회수라는 말은 가져간다라는 뜻입니다.
화면에 있는 금액만큼 돈을 넣습니다. 이 돈은 돌려받을 수 있어요. 잠시 기다리시면 우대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진짜 뽑혔네요.
다음번에도 안 가지고 오면 이렇게 하면 돼.
가락시장에 다녀온 두 사람. 기준님은 표를 보며 궁금해하는데,
밤이 누나 표는 집에 두고 가면 되나요?
아니, 다시 돌려주면 돼.
어떻게요? 누구한테요?
따라해봐.
보증금 환급기 1번 카드 넣는 곳에 우대권을 넣어요.
잠시 기다리시면 이번 칸에서 돈이 나옵니다.
참 쉽죠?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